지구가 종말한다.
다 죽어요.
어, 아.
<laughs>
나랑 같이 음악 해줘서 고마워.
어, 잠깐만요. <laughs> 안 돼, 안 돼.
휴지 좀 주세요.
너무 호감 됐어요.
원래 호감 아니었나 봐.
Last day, whoa, last day, last day.
제가 들어오는 길에 전단지를 받았거든요. 어머, 여기도 전단지가 있네. 지구 종말이 내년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럼 못 살잖아요, 저는. 이분들 터치드 맞죠? 이, 여기도 터치드 있는데 왜 지구가 망한다는 건지 제 귀로 확인해봐야겠어요. 터치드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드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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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최다 인원이시거든요.
아, 정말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슈가 없다고요? 있을 때까지 취재합니다. <laughs> 좋은 데서만 이렇게 불러주더라고요.
요즘 너무 바쁘시죠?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이슈클럽.
네.
<laughs> 내부는 처음이라.
나가 있으라고 할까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laughs>
이슈가 있어서 나오신 것 같은데 이슈가 나올 때까지 한번 프로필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
네.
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
아이엔티피.
저는 아이에스티제이.
이엔에프피랑 아이엔티피 왔다 갔다.
거의 다 그럼 I시네요? 어떻게 이렇게 I 네 분이서
다섯 지금.
다섯, 다섯 명이서
<laughs>
아이, <laughs>
이렇게 <laughs> 이 멤버분들 다 같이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을까 같은 철학적인 이야기를 자주 한다고.
맞습니다. 사실 이 Last Day 곡이 나오게 된 게 만약에 내일 죽는다면 당장 뭐 할 거예요?
음,
이런 얘기를 하다가 곡으로 다뤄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지구 멸망을 소재로 곡을 쓰게 됐거든요.
어, 여기 S분들은 그런 상상을 잘 안 하지 않아요?
여기 유일한 S가 또
저 혼자 S인데
여기.
어, 저도 S인데 내일 만약에 지구가 멸망한다면 안 할 거잖아. <laughs> 그럼 내일 만약에 지구가 멸망한다면 다 같이 나온 대답은 뭐예요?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못했던 말들을 좀 하고 싶더라고요.
헉! 좋아해.
<laughs> 표현이 평소에 없어서
<laughs> 어, 멤버분들한테도 표현이 없으세요?
나쁜 말은 많이 하죠.
네, 나쁜 말은 많이 들어요.
아, 그럼 표현 잘하시네.
표현 잘해요.
<laughs> 맞네요.
그럼 이 지구 라스트 데이도 못다한 말들을 전하는 건가요?
아, 그렇다기보다는 내일 죽는다면이라는 가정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네.
결국은 죽지만 그 안에서 나는 초연하게 너를 사랑할래 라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있는 곡입니다.
오, 되게 심오하다.
맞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응. 아.
기자님은
나도 궁금했어.
내일 만약에 지구가 종말한다.
네, 멸망해요. 다 죽어요.
아, 싫어요.
어, 우시는 거 아니죠? 네.
아, 많이 멸망한데. 어, 아, 아, 그러면은 진짜 그냥 슬프겠죠, 엄청.
네?
음, 맞아요.
반대로 현실적인 작업 이야기를 할 때는 좀 부딪히지 않으세요?
많이 부딪히죠.
파가 나뉘어요? 각자 싸우세요?
각자요.
아, 개인전이에요?
거의 삼국지, 삼국지 수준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일 대일 구도가 벌어지면 이 대일, 삼 대일이 나왔을 때 오케이 그렇게 하자 약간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의견 차이가 있을 때 조율하는 방법은 또 있나요?
그냥 끝없는 토론인 것 같아요.
아, 나 토론 너무 싫어해. <laughs> 만약에 싸움이 시작된다 하면 저는 조용히 나가거든요.
환경에서 벗어나고 싶은 거죠.
네.
약간 안 보고 싶죠. 그.
네, 안 보고 싶은 거예요. 회피형이에요.
저희 팀에 어마무시한 회피형이 두 명이나 있어요.
제가 맞춰볼게요.
어, 네.
<laughs> 회피형.
저 완전 완전 회피.
한 명은
회피형.
저는 아니에요.
아, 진짜요? 아, 이 두 분이 회피형이시구나.
최근에도 그 저희 앨범 뭐 하면서 프로모션 과정에서 막 이렇게 대립이 있었는데 저 혼자 된 거예요.
네. 삼 대 일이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맞아요. 이 사람들 다 틀렸어요.
근데 오 대 일이면은 오가 맞지 않아요? <laughs> 그, 그건 회피형 아니잖아요.
그건 회피형 아니잖아.
근데
아, 그건, 그건 회피형 아니잖아.
갑자기 너무 피곤하고 너무 귀찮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막 여기서 다시 이 얘기를 꺼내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응어리로 남으셨나 봐요.
아, 아, 아직 있다, 아직
지금 이
가지고 있어.
있다.
<laughs> 지금
순간에도
어, 회피 안 했네.
회피 안 했어. 회피 안 했어.
근데 제가 귀찮은 게 너무 심해가지고
말을 잘 안 하는군요. 아, 아, 몰아서 하려고.
그래서 마지막 날에 몰아서 하려고.
그럼 뭐 하냐고, 내일 죽는데. <laughs> 그 내가 맞아.
<laughs>
너네 다 틀렸어.
아, 그럴 것 같아.
근데 진짜 그러다가 싸우거나 다툰 적도 많아요?
한바탕 한 적 있었잖아, 최근에.
아, 어, <laughs> 어 좋다. 싸우는 얘기가 재밌거든요. 그,
아,
최근에 한번 진지한 대화를 또 작업실에서 모여서 진대 한번 했습니다.
진대를 했죠, 진대.
어른스럽게.
다 나와.
어, 약간 그 비슷해요. 다 여기 앉아. 나가지 마.
그런 말을 했다고 누가?
윤민이가.
헉?
<laughs>
아,
막내 아니세요?
맞아요. <laughs>
막내가 제일 무섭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아 방송이랑 과장한 건 있어는 편집해주세요.
내가 방송이라 좀 과장한 건 있어.
재미없으니까.
아.
<laughs> 좀 수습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되게 오, 오빠들한테 고마웠던 게 엄청난 회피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회피하지 않고 어, 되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같이 듣고
근데 사실 문 앞에 얘가 있었어서 도망갈 수가 없었어요.
어, 그쵸.
문을 턱하니 막고 있는데.
왜냐면 나가지 마. 다 나가지 마. 다 앉아. 이러는데 잘 풀었어요?
어, 덕분에 오빠들이 아무래도 조금 좋게 분위기를 이끌어준 것 같아요.
어, 좋은 오빠들이다.
네, 그쵸.
고맙다.
아, 어, 어!
어, 훈훈하네요.
방금 따뜻한 말 했어요.
혹시 내일
어?
네.
<laughs>
<laughs> 내일 네 분 다 서울예대 실용음악과 동문 출신이시라고.
맞아요.
맞습니다.
진짜 들어가기 힘들다는 예대 실용음악과.
맞아요.
몇 대 일로 들어갔어요, 민아?
제가 사백이 대 일로. 그래서 저는 제가 살면서 와, 내가 언제 또 사백 명과의 그 경쟁을 하는 날이 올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터치드를 하면서 프로그램 같은 데를 하나 나갔었어요. 구백
아!
맞아, 구백 몇 대 일?
저희가 거기서 우승을 한 거예요.
와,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제 생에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두 배 이상의 숫자를 터치드로 또 이렇게 함께.
와, 그럼 학교 다닐 때 그럼 다 같이 다니신 거예요?
어, 제가 한 학번 후배고 오빠들은 일사 학번 다 동기.
어, 나도 일사학번인데.
어, 진짜요?
오, 어? 한예종이씨.
오, 오빠 오,
아, 나 원래 알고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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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laughs> 왜 그러는데.
<laughs> 아니, 알고 지낸 진, 알고 지낸
거의 십 년.
안지는 그쵸.
알고 지낸 지는
진 그렇게 됐죠.
어, 그럼 막 찌질했던 모습들 그런 거 다 아시겠네요?
네, 뭐 지금 다 비슷한 거예요, 지금.
지금이라고 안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이라고 뭐 안 찌질한 거는
그래서 그때 학교에 다녔던 뭐 씨씨도 있, 있겠고.
<clears throat>
네, 음, 네.
<laughs>
뭐 그런 것까지 다 얘기하는. <laughs>
아, 별명이 조폭스, 조폭스, 개구리 외계인, <laughs> 북극곰, 도련님?
개구리. 네.
네.
<laughs> 아,
어, 왜요? 왜요? <laughs> 치는 뭐예요?
아니, 아니.
<laughs>
아, 그럼 조폭스는 뭐예요? 조폭스.
퍼포먼스를 이제 주로 이렇게 좀 끼부린 거를 하는 곡이 있는데 팬분들께 이제 인상이 깊었나 봐요.
어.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얼굴이 좀 여우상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조폭스 모먼트로 아주 인기도 많으시고 이렇게 사람들 다 홀리는 매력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아,
저희 보시는 <laughs> 분들 그 폭스 모먼트로 한번 홀려주실 수 있는지. 와, 나...
있잖아. 너 뭐 좋아해? 난 너 좋아해.
와, 뭐야? 옆에 표정이 다 <laughs> 자중해?
뭐 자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다 넘어가요?
모르겠어요.
<laughs> 저 먹는 거.
언니는 뭐 좋아하세요? 먹는 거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취미, 유튜브 보기, 팬분들과 소통, 오락가락 책 읽기. 오락가락은 뭐예요? 도련님, 오락가락이 뭐예요?
예, 제가 오락가락 많이 해가지고.
보통 약간 이런 패턴이에요. 아, 오늘 끝나고 진짜 한바탕 놀자. 가자 하면은 나 갈래.
아, 제일 싫어. 아, 진짜 왜, 왜 그런 말을 해? 그럼 놀자고 하지 말던가.
진짜 맥 탁 빠져요.
어, 진짜 탁 빠진다. 도련님.
아, 근데
끝나고 나 갈래도 아니고 해피 형이어서 야, 근데 피곤하지 않냐?
나 갈래라고 잘 안 해.
아, 제일 싫어, 진짜.
아, 애매한데?
아, 애매까리한데. 아.
아, 맨날 애매하대.
뭐가 애매해요?
다른 사람 안 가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
네.
아, 혹시 근데 가기 싫은 사람 혹시 있어? 약간 이렇게 좀.
아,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자체가 어, 자기가 가기 싫으니까.
자기가 가기 싫으니까. <laughs>
아, 도련님, 그렇게 안 봤는데.
방금 진짜 싫어. 이거 클립으로 따가지고 오락가락 할 때마다 한 번씩 틀어줘야겠어요.
<laughs> 진짜 싫어, 그거.
응.
특히 트집 잡는 거, 특히.
여기.
아,
네.
진짜 겁나 잡아요, 얘는.
너무 싫은데? <laughs> 저희 나쁜 점은 뭐예요?
없어요.
오.
방송 다 찾아보고 디엠으로 한 번에 <laughs>
정리해서.
아, 무섭다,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제가 약간의 변호를 해주자면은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로봇?
네. 어, 어.
좀 따뜻한 로봇?
근데 승빈이가 약간 이제 좀 저희 안에서 리더다 보니까 좀 차갑게 중재하는 역할이 좀 있어가지고
아. 병무님은 일 얘기하기.
아,
진짜 중독자예요.
일 중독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악 얘기, 컨셉 얘기 이런 것들이 저는 재밌거든요. 밥 먹을 때 뭐 재밌는 얘기하면 저는 일 얘기가 재밌는 사람인데
어.
제가 못 참겠어서 금지령 내렸어요.
어, 그래도 따라주시네요.
삼 대 일이어가지고.
어, 삼 대 일. 최근 이슈, 고민이 올림픽홀 일 분 매진, 다음 공연장은?
네, 이슈와 고민을 같이 적어봤는데요.
아, 이슈 올림픽홀 일 분 매진 진짜 엄청 대박인 거죠.
삼, 사 년 전에 생각해보면은 칠십 석 공연의 규모를 했었는데 정말 행복했거든요. 그게 매진돼서 와, 이거 매진이다 해서 막 저희끼리 신나가지고 다음 주에 앵콜콘을 하자 막 하면서 앵콜콘을 했었어요.
음, 헉, 음, 어머,
지금 삼, 사 년이 흐른 지금의 올림픽홀의 공연이 매진돼서 와, 이 꿈 같은 공연장을 우리가 채웠다.
우와.
와, 그러면 우린 내년에 더 잘할 수 있을까?
헉, 아, 헉, 좋은 고민이네요.
열심히 해야겠다. 그게 저희의 요즘 고민입니다. 네, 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추천곡이 Last Day예요.
네.
그럼 Last Day는 누가 작사, 작곡을 하신 거예요?
터치드 멤버 전원이 네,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전원이요?
이 주제가 좀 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넷의 머릿속에 있는 상상들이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 합치는 데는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단순하게 이 가사 어때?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이런 내용을 담고 싶고 그걸 좀 이런 식으로 표현해보고 싶어 라는 조금 더 디테일한 이야기를 다른 곡들보다 훨씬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근데 밥 먹을 때는 안 해요.
밥 먹을 때는 금지예요.
밥 먹을 땐 못 해요.
밥 먹을 때도 근데 하시려고 한 거죠?
자중했습니다.
아, <laughs> 자중했네. 그럼 이번 곡 말고 단합이 잘 됐다, 빠르게 쑥쑥쑥쑥 됐다, 이런 곡 있으세요?
파바박 파바박. 블루가 나름 그렇지 않나?
블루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지금 곡에 있는 브릿지 파트가 원래는 없었어요.
음.
노래에 브릿지 파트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합주를 하면서 그냥 파바박 써서 나왔거든요.
어. 네, 이 곡을 그럼 간단하게 불러봐 주실 수 있어요?
아, 저 저희 다들 코러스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아카펠라로.
네, 할게요.
네. I feel blue. I feel blue. Where are you? I feel blue, blue.
와. 마지막 파죠, 맞죠?
네!
아니에요?
미어.
<laughs> 저 원래 절대음감이었거든요?
네.
오.
근데 어디 방송에 나가서 제가 절대음감이라 했다가 반음 올려서 말하는 거예요, 제가.
아, 어, 지금도 절대 반감.
아,
네.
반감? 아, 근데 그냥 이거는 그냥 번외편으로 한번 눌러봐 주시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해볼게요, 해볼게요,
한번 맞춰볼래요?
어, 어, 저, 좋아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라.
라요.
아, 미쳤다.
와.
와.
또 한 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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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하나, 둘, 셋. 도.
도.
시, 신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그럼 다시.
오케이, 오케이.
네.
어, 다시. 타.
모르겠어요.
미.
왜 안 맞추세요?
와, 진짜. 어, 근데 진짜. 근데 확실히 반음씩 틀리시네요.
그럴 리가 없는데? 저 조율이 잘못됐나?
피아노 조율이 잘못된 걸로.
<laughs> 그럼 오늘이 세상 마지막 날이라고 하고 해주고 싶었던 얘기.
네. 아, 어, 너무 좋은 질문인데.
누구부터?
음, 저부터 할까요?
오.
나랑 같이 음악 해줘서 고마워.
와, 진짜 평소에 안 하는 말을 하는구나.
어. <laughs>
어, 잠깐만요. <laughs> 아, 안 돼, 안 돼.
왜, 올 것 같아요? 어, 어, 왜?
어, 울어요, 예.
어, 왜?
아, 큰일 났다.
어, 나도 그럼 눈물 난단 말이야, 누가 울면.
<laughs>
어,
어, 나도 울컥했어.
왜 그래?
왜?
갑자기 왜 그래?
어, 왜 울어?
아, 왜 울려?
너 왜 두 명이나 울려?
어머, 이런 말을 너 얼마나 안 하시길래 <laughs> 지금 이렇게 울려요.
사실은 저는 이렇게 말하고 그때 내가 맞았고 너네 다 틀렸어 쓰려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laughs>
막내 윤미님의 말도 들어봐야죠.
아, 뭔가 이런 데서 <laughs> 말한다면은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있었어.
어?
고마워. 라고 말할 것 같아요. 와. 어, 어떻게 <laughs> 휴지드리가.
휴지 좀 주세요.
어, 근데 너무.
<laughs>
<laughs> 어, 뭐야.
아니, 슬프잖아.
어떻게, 어떻게 저 너무 죄책감 들어요. 난 다 그쳤는데.
아니야. 어, 좋다.
감사해요.
좋다.
예.
와.
너 미쳤나 봐. 나 왜 이래, 나 진짜. 나.
아, 저 너무 오늘 촬영으로 너무 호감 됐어요.
네. 네. 원래 호감 아니었나 봐.
<laughs>
<laughs> 원래 호감 아니었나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원래는 <laughs> 연예인 지예은님 그냥 이런 느낌이었는데 뭔가 인간적인,
<laughs> 어, 진짜로? 음. <laughs> 어, 왜 그래?
인간적인 호감을 너무 느껴가지고 오늘.
감사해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그거 마지막 이슈 뺏기. <laughs> 제가 이제 이 코너 속의 코너 이슈 뺏기라고 있거든요.
이슈 뺏기.
네, 제가 이 밴드에 좀 끼고 싶거든요.
이슈 뺏기.
어, 들어오세요.
<laughs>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죠?
보여주시죠.
오.
짠! 어허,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와. 어?
우와.
와, 근데 저희 팀에 들어오시려면은 필요한 조건이 있거든요?
네. 어, 뭔데요?
바로 빨간 기타여야 되는데 어떻게 또 알고 빨간 기타를 준비해 주셔.
헉! 저 인간 트리 그 자체, <laughs> 인간 트리 그 자체죠.
어. 완전 크리스마스다.
네, 크리스마스 그 자체죠.
크리스마스 트리네.
그래서 제가 찐 악기가 아닌 이 장난감 악기로 터치드에 합류를 하려고요. 잠깐.
좋아요.
<laughs> 잠깐 했다가 탈퇴할게요.
잠깐.
<laughs> 한번 연주 같이 해볼까요?
네.
네.
뭐 할지 정해주세요.
크리스마스 시즌이기도 하고 또 예은님 오늘 옷이 딱 트리 같은데 캐롤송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아, 아, 오늘 인간 트리. 어, 너무 좋죠. 전 캐롤만 들으면 설레요.
라, Last Christmas 어때요?
<gasps> 너무 좋죠.
좋아요. 좋아요. 돼요?
좋아요.
네, 너무 좋죠.
Last Christmas. 네. 준비되셨나요?
아, 완전 됐어요.
아, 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ese tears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오, Merry Christmas.
와, 우와, 와.
Merry Christmas.
어, 근데 기타 실력이 수준급이신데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Wow.
이 빨간 기타만 있으면 모든 연주가 가능해요.
와. 세상, 근데 세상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잘한다.
<laughs> 아, 나 너무, 너무 열받아요. 다 가졌어.
아, 윤민, 뭐야, 윤민.
보조개까지 매력적이고.
어, 윤민 보조개 있잖아.
언니 고마워요.
<laughs>
뭐야?
몰라?
아, 나 혼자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혹시 캐롤도 불렀지만 혹시 신곡 Last Day도 한번 이렇게 연주 가능할까요?
네. 아, 또 예은님이 또 이제 기타 드셨으니까.
네네.
바로 가능하시겠어요?
아, 저는 완전 가능해요.
어, 역시
아, 듣고 오셨죠? 카피 다 하셨죠?
어, 당연하죠.
네. 키, 키 아시죠?
아시죠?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반음 낮추셔야 돼요.
<laughs>
<laughs> 반음, 반음 낮춰서.
아, 오케이.
네, 네.
One, two, three.
몰아치는 비바람이 샴페인 불꽃으로 화산을 터뜨릴게. 오늘은 우리의 마지막 날이야.
예, 예.
머리 위로 손을 올려라 다 함께.
예.
마지막을 향하여 위대한 건배. Last day, whoa, last day, last day.
와, 미쳤다.
오, 어, 부끄러워.
와, 소름 돋았어요, 진짜로.
어, 그리고 그거 아세요? 저희가 이 Last Day 노래를 모든 촬영을 포함해서 처음으로 라이브로 선보인 시간이었습니다.
헉! 우와, 영광이다, 진짜. 영광이겠다, 다들. 어, 역시 다르네요. 천 몇 대 일은.
그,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아, 아니야.
<laughs> 거기까지는 안 갔습니다.
점점 불어 불어나는 것 같은.
나중에, 나중에.
만 대 일은 다르네요. 이제 기사 나갈 건데 제가 또 헤드라인을 뽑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 어때요? 지구 멸망이라는 거 내일 알게 돼가지고 예은님 얼굴로 저라면 궁금해서 눌러볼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다. <laughs> 오열 사진으로. 어, 궁금해서 눌러볼 것 같아요.
<laughs>
터치드의 마지막 날. 이렇게 기사 제목을 뽑고 저랑 윤미님이 울고 있는 거예요.
아까 운 거.
어.
<laughs>
근데 제가 또 사진을 이거 찍어서 이 사진이 나가거든요.
네.
아, 그럼 다시 울어야겠네요.
다 같이 울고 있을까요? 다 같이?
<laughs>
아, 그쵸, 그쵸. 울고 있어야 돼요.
잉, 잉, 잉. 흑, 흑, 흑.
제가 그럼 다, 다 한번 이렇게 울고 있는 거 찍을게요.
엉, 엉, 엉. 잉, 잉, 잉.
어, 거기 좋은 것 같아요, 조명. <laughs> 다 나오나? 이 정도면 하나 건졌을 거예요.
Last Day 이슈를 들고 나오셨잖아요.
네.
신곡 이슈를 들고 나오셨으니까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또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이 캠코더로.
어우.
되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 제가 터치드 Last Day 부르는 거 직접 찍어드릴게요. 안녕.
그, 그, 그 터치드의 마지막 날 보러 오세요. 가보자. Last day.
너도야!
몰아치는 비바람이 샴페인 불꽃으로 화산을 터뜨릴게. 오늘은 우리의 마지막 날이야.